네, 반갑습니다. 9월 13일 수요일 마감시장입니다. 양시장이 모두 하락 마감을 하긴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전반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고요. 수급은 코스피에서만 쌍끌이 매수가 일단 들어왔습니다. 기관과 외국인들 같이 들어오면서 분위기를 좀 끌어올렸고요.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빠졌어요. 0.07%, 코스닥은 마이너스 1.71% 하락을 했죠. 자, 코스닥 쪽에 좀 낙폭이 컸었던 이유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많이 내렸고요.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도 많이 내렸기 때문입니다. 코스피에서도 배터리 관련주들이 많이 하락하게 되면서 변화를 좀 줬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빠져나온 수급들이 다른 시총 상위 종목으로 이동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뭐 반도체든 자동차든 오늘 자동차 쪽이 좀 좋았죠. 그래서 이런 쪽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종합주가지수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. 일단 2534포인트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 정도에서 마무리된 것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. 왜냐면 내일이 만기일이기 때문에 2550에 가까이 다가가 있는 게 유리하겠죠. 살짝 아래쪽으로 보고 있다면 2550에서 2500포인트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, 자, 지금 2600에서 2500 정도를 보고 있을 걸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배경도 분명히 있습니다. CPI 지표를 살펴보고 나서 미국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나서 대응하자 <clears throat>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잘하면 내일은 만기일이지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뭐 흐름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으니까요. 유지를 잘 해주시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분봉 상황을 살펴보시면은요. 저점권에서 별로 재미는 없었어요. 유지가 계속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것저것 대응할 만한 포인트는 별로 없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침 시점에서 이제 매수 포인트가 좀 들어가시면은 이제 아침 완전 일찍 들어가시면은 조금 이제 주춤거리는 모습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 이후에는 네, 나쁘지 않았다 판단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매수 의견들을 가져가셔도 괜찮고 내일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 만기를 보고 대응하셔도 괜찮다. 근데 내일 만기를 대응하시려면 오히려 주말장을 보고 대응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코스닥은 오늘 상승이 없었어요. 계속 내리기만 했기 때문에 코스닥 쪽에서는 볼만한 게 없었죠. 자, 11시부터 한 13시경까지는 그래도 분위기가 좀 있었는데요. 14시 넘어서면서 어김없이 또 매도가 나왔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주가를 계속 끌어내리는 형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 모든 부담감은 전부 다 2차전지 쪽에서 나온 모습인데 코스닥 지수가 망가지는 듯한 형태의 느낌이죠. 자, 이렇게 된다면 지금 900포인트 깨진 지 네, 얼마 안 됐는데 또 800포인트도 위협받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800포인트까지는 뭐 안 밀리겠습니다만 한 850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코스피 지수는 앞으로도 3% 정도 더 빠질 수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2차전지 쪽에서의 추가 하락, 그 다음에 투매 연결됐을 경우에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외국인과 기관들은 순매수 들어왔습니다. 금융투자 쪽에서는 코스닥 쪽을 좀 많이 사긴 했습니다만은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외국인 혼자 매도를 치면서 시장을 끌어내렸다 판단할 수도 있겠죠. 외국인들은 코스피 쪽에 매수가 집중되어 있습니다. 즉 코스닥을 팔아서 코스피로 넘어오는 모습이었고요. 금융투자도 여기에 동참하는 모습이어서 오후에 살짝 약해진 느낌이었습니다만은 2시 넘어서면서부터 코스닥 쪽 매도가 커지고 그런 흐름들이 순매수로 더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급 상황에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. 자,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볼게요. 오늘 삼성전자는 플러스가 나왔습니다. 0.57 정도 올라왔네요. 우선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우선주도 한번 볼까요? 우선주도 0.5% 올라왔네요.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. 그 다음에 하이닉스는 1.5%. 이게 조금 아쉽다, 그죠? 네. 오늘 3% 넘게 올랐었는데 장중에도 한 2%대 상승률 계속 유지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막판에 조금 밀렸네요. 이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오늘 플러스 나왔다는 게 어딥니까, 그죠? 괜찮은 모습이었고요. 자동차가 오늘 많이 올랐어요. 현대차가 지금 1.9% 올라왔고요. 기아가 1%대 상승합니다. 기아와 현대 모두 다 괜찮고요. 현대 모비스 나쁘지 않다 그랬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동차 쪽에서 대표 업종을 좀 사고자 하신다면 현대, 기아, 현대 모비스 셋 중에 하나만 아무거나 사셔도 됩니다. 그리고 시총이 가장 큰 쪽으로 보시려면 이제 현대차가 가장 좋겠죠. 저는 현대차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배터리 관련주들이 많이 밀렸어요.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요. 상황이 되게 안 좋죠. 그 다음에 SDI <clears throat> 신저가 나와 있고요. 어제 안 밀린 LG화학 같은 경우는 더 크게 밀리면서 오늘 3%대 하락, 신저가 여전히 만들어내는 모습이었고요. LG에너지솔루션도 지금 보면 50만원 깨지고 나서 계속 밀리는 모습입니다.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물량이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반드시 필요하겠고요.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보면 지지선대에 딱 걸쳐졌습니다. 내일 반등이 안 나오고 깨지고 내려간다면은 포스코홀딩스조차도 지금 50만원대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배터리 관련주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다 올랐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건 없었고요. SK이노베이션도 오늘 많이 밀렸죠. 대신에 LG전자 같은 경우는 또 상승세 보였고요. 은행주들도 오늘 잘 올랐습니다. 네, 포스코 인터내셔널. 오늘 파란색 들어가 있는 것은 거의 배터리인데 그 중에 하나 끼어 있는 게 카카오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카카오도 배터리 하나요? 네, 안 하죠. 네, 그런데도 주가 떨어지는 모습이에요. 카카오는 당분간은 쳐다보지 않는 게 유리합니다. 자, 그런 모습들이고 엔터주 쪽에서 하이브 조금 떨어진 모습이었고요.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코스피 쪽은 좀 편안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대신에 뭐 금양이라든지 HMM 또는 뭐 조선주 쪽 움직임들은 그다지 썩 좋진 않았습니다. 뭐 그런 정도고요. 특별하게 뭐 부담을 가질 만한 그런 내용은 없었다라고 판단됩니다. 대신에 금양이 오늘 5%대 빠졌는데 이것도 61선 깨지고 넘어가면 더 많이 하락할 수 있겠죠. 10만원 이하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각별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. 10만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 여기 19만원대 매수하신 분들 뭐 상당히 피해를 많이 보실 것 같아 생각돼요. 자, 코스닥 넘어가시면은 이쪽은 완전 전쟁터입니다. 네, 에코프로비엠이 27만 5천원 마무리됐고요. 에코프로가 89만 9천원으로 마무리됐습니다. 90만원으로 깨져버렸어요.
자, 100만원 깨지면 안 된다 말씀드렸는데 90만원도 깨졌습니다. 이게 87만원, 88만원, 87만원 그 정도가 오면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. 반대 매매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있을 때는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아직도 들고 계신 분은 안 계시겠습니다만 혹시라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네, 반드시 비중 조절이거나 네, 어떤 매도 전략을 통해서 대응들을 좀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포스코 DX, L&F도 안 빠지다가 막판에 훅 빠져버려서 신저가도 나왔네요. 2차전지 쪽은 다 빠졌다 보시면 되겠어요. 네, 그 다음에 HPSP도 오늘 내려갔는데 요거는 이제 반도체 쪽인데도 내려갔어요. 그런 모습이 좀 있었고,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떨어지는 모습이다 보시면 되겠죠. 상대적으로 이제 그 알테오젠 같은 종목이 조금 이제 선방하는 모습 좀 있었고요. AI 쪽에서는 루닛이 좀 올라왔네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일단 얘네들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들은 조정을 받으면 어느 정도 또 지지선이 가까이 있을 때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뭐 아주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뒤쪽 넘어가도 대부분 다 하락했죠. 대부분이 다 떨어진 모습이었기 때문에 코스닥 쪽은 상황 자체가 좋지 않았다. 그냥 코스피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냥 갔다가 다 집어 던지는 듯한 느낌이에요. 야, 코스닥이야 팔아, 코스닥이야 팔아, 이런 식의 느낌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. 그래서 그냥 뭐 업종 가리지 않고요. 무더기로 갖다 더 집어 던진 것 같다. 이런 판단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자, 등락 현황 살펴보도록 합니다. 오늘은 380개 정도가 상승이고요. 1157개가 하락이네요. 코스닥 쪽에서요. 코스피 쪽에서는요, 324개가 상승이고요. 553개가 하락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1800개 이상, 1900개 정도가 오늘 하락했다. 그러면 오늘 계좌는 밀려야 되는 게 정상이겠죠? 네. 자, 상승 포인트 살펴보시면은요, 머큐리가 상한가, 이원컴포텍, 후반부에 상한가를 좀 많이 더 갔네요. 노루페인트 우선주 이런 것도 상한가 같고요. 노루페인트는 잘 안 가던데, 네. 노루페인트 우선주는 잘 가네요. 에이스테크 이런 것도 오늘 상승세 보여줬고요. 자, 10% 이상 상승한 종목이 제법 있습니다. 네, 많이 있어요. 26개 정도 나와 있고요. 노루홀딩스도 오늘 강세 좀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이게 <clears throat> 뭐라 그럴까요? 이거 그 비료 관련주들, 요소수 관련한 종목군들 오늘 상승 흐름 좀 보여줬고요. 뭐 전체적으로 뭐 괜찮은 모습이고요. 에코바이오가 <clears throat> 마지막까지 치솟아 올라가면서 오늘 상한가 한번 기록했었거든요. 근데 상한가 갖다 바로 풀리긴 했는데 잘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요거 지금 수익 잘 나오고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런 정도고요. 좀 내려볼게요. STX 엔진이 지금 1.59% 상승으로 마무리되면서 오늘 상승 포인트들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일단 맞을 것 같죠? 하락률 보시면은요, <clears throat> 일단 하한가는 없지만 10% 이상 하락한 종목이 제법 많은 편입니다. 여기에 포스코 DX 들어가 있고요. 넷마블 이런 것들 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. 그래서 14개 종목이 오늘 10% 이상 하락했고요. 9% 이상 하락한 종목도 제법 많은 편이에요. 여기까지 합치면 22개가 됩니다. 그래서 10%나 9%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만 9% 이상 하락한 종목들도 많이 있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오늘 시장의 변동폭이 제법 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낙폭 보시면은 아침보다 더 커졌죠. 3.6%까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 2% 정도 계좌가 밀릴 수도 있는 그런 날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제가 보기에는 2% 밀리기는커녕 오히려 플러스가 나왔는데요. 네, 계좌 플러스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네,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<clears throat> 이게 무슨 일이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계좌 플러스 나온 것 같아요. 네, 지금 현재로서 제가 보기에는 한 1% 정도까지는 플러스 기대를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들 정도니까, 네, 계좌 내용이 2차전지를 빼고 나면 상당히 그래도 안정적이다. 전기전자, 반도체, 그 다음에 자동차 이런 쪽에서 움직임들이 좋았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매매 동향은요. 기관 쪽에서 삼성전자, 하이닉스 열심히 사들였고요. LG전자까지 사들였습니다. 에코프로도 매수가 좀 들어오긴 했고요. 이거는 공매도 환매일 것 같은 느낌 좀 있죠. 네, 자동차 쪽 매수 들어가 있고요. 보험주도 매수가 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런 쪽 부분도 살펴보게 되시면은 <clears throat> 배당 노리고 들어오는 종목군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고요. 에너지 쪽도 매수도 좀 들어와 있네요. 매도 쪽에서는 포스코 홀딩스, 현대 오토에버, LG화학 이런 쪽이고요. 2차전지 쪽이 거의 대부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외국인 쪽 보시면은요, 포스코 홀딩스 순매수 있는데 이거는 공매도 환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요, 현대차 순매수 있고요. 그 다음에 2차전지 쪽 대부분 많이 있죠. 포스코 퓨처엠, 인터내셔널, 포스코 DX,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해서 진행이 되어 있고요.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따로 개입은 안 했어요. 그냥 기관들이 올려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고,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그래도 매수가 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조금 팔아먹는 모습이 좀 있었나 봐요. 여기 조금 이제 매수 물량을 좀 줄여줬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죠. 네, 그런 식이고요. 매도는 LG화학을 오늘 많이 팔았네요. 그 다음에 L&F, 넷마블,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카카오, 이노텍 등등등입니다. LG이노텍은 삼성전기하고 좀 다르게요. 그다지 썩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과거의 영광 생각하면서 또 언제 매수할까요 생각하지만 지금 당장은 매수 시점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매수 포인트 가져가지 마시고 넉넉하게 여유있게 좀 지켜본 다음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 식이고요. 금양 뭐 이런 쪽 들어가 있는데 뭐 산발적이고요. 뭐 종목에 대한 어떤 그 접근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좀 골고루 퍼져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마도 개인들 매도가 좀 제법 나오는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해봐요. 그래서 일단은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 열심히 팔아가지고 또 열심히 에코프로나 뭐 이런 쪽 매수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매도는 좀 나와 있네요. 개인들 매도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도 매도 잡혀 있어요. 포스코 쪽, 삼성전자, 하이닉스. 근데 개인들이 뭐 다 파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까요? 네, 아무튼 뭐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어쨌건 중요한 거는 지금 에코프로 그룹 또는 2차전지 쪽이 계속 내리고 있다는 거고요. 이쪽이 계속 내리게 되면 시장 압박은 받겠습니다만 들어가 있던 수급이 퍼져나오면서 다른 종목들에게는 기회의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내일은 만기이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많은 전략들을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내일 만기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시장 방향성 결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운이 좋아서 올라가 준다라면 네, 시장은 안정감 있게 또 다시 상승을 모색하게 될 거고요. 내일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번 주말 다음 주 FOMC 정도까지는 계속 좀 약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기일 포지션이 어떻게 변하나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달리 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고생도 많으셨고요. 푹 쉬시고 비가 많이 오네요. 비 피해 없도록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에 내일 만기를 또 잘 한번 넘길 수 있도록 기력 충전하셔가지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시장에서 뵐게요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